장옷. 청송심씨 사평공파 심융의 부인인 나주박씨 무덤에서 출토된 수의 중 하나입니다. 십칠 세기 초에 사망하여 매장된 것으로 보이는 나주박씨의 무덤에서는 다양한 복식이 출토되었는데 조선 후기 사대부 집안 여성의 복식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 유물은 장옷으로 조선 전기에는 남녀 모두 착용하였으나 후기에는 여성 전용 외출복에서 자신의 얼굴을 가리기 위한 쓰개로 사용되었는데요. 길이가 길고 품이 넉넉하게 만든 상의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했습니다. 나주박씨 무덤에서 출토되던 당시에는 몸의 윗부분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 행하는 절차를 상례라고 부르는데 전통 상례는 시신을 씻기고 옷을 입히는 습, 이를 다시 옷과 천으로 감싸는 소렴과 대렴 등의 절차로 구성됩니다. 이 장옷은 나주박씨의 대렴에 사용되었습니다. 옷감은 다양한 문양의 비단이 사용되었습니다. 연꽃 넝쿨 무늬 사이에 산호와 진주 등의 다양한 보배 무늬를 넣은 비단이 주로 쓰였으며 깃에는 작은 꽃 넝쿨과 보배 무늬를 함께 넣었습니다.